자, 그러니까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 살찌기 싫으신 분들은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득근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에 방해가 되는 음식, 살이 많이 찌는 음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이어트가 고민이신 분들 중에 나는 밥이나 빵도 잘 안 먹고 그냥 간단하게 과일이나 우유 같은 걸로 때우는데 왜 살이 찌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상담하면서 많이 뵙게 되는데요. 저는 그래서 군살이 찌는 겁니다 하고 말씀드리죠. 이 저지방 우유나 무지방 우유를 제외한 일반 우유는 탄수화물이 단백질보다 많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유당 때문인데, 우리가 보통 뭐 간단하게 식사하신다고 우유에 시리얼 말아 드시잖아요. 근데 시리얼도 달달하죠. 그래서 그 조합은 살이 찌는 조합입니다. 은근히 칼로리도 높고 주로 영양소 비율이 탄수화물이 많이 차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이어트 분들은 그렇게 드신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과일도 달달한 당도가 높은 과일의 경우 과당이나 포도당 같은 단당류의 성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먹었을 때 단맛이 강하게 나는 과일 같은 경우는 과일을 드셔서 살찌시는 분도 계시는 만큼 과일 섭취도 주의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식사 후에 드시는 과일이 위험할 수 있죠. 양 조절 못하시면 살찌는 건 당연합니다. 자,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이 음식들이 가장 살찌는 음식이라면 많이 섭섭하겠죠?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음식은 의외로 살찌는 음식들이고요. 이제부터 가장 살찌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제가 지난 시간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양소 비율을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죠? 우리 몸은 아시다시피 탄수화물과 지방을 주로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탄수화물과 지방이 주로 에너지로 활용된다. 여기에 힌트가 있어요. 에너지로 주로 활용이 되는 이 두 영양소가 우리 몸에 한꺼번에 많이 들어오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바로 몸에 에너지가 남아 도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소비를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몸에 쌓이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보통 저지방 식단, 지방을 줄인 식단, 혹은 저탄고지, 탄수화물을 줄인 식단을 많이 활용하시죠. 그러니까 이 두 영양소 중 적어도 둘 중 하나는 낮은 음식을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둘 다 높은 걸 드시면 당연히 살찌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삼겹살을 먹습니다. 삼겹살을 먹으면 밥이랑 된장찌개도 땡기고 또 냉면도 땡기죠. 그리고 기름기가 많은 좀 느끼한 식사를 했다. 뭐 예를 들어 치킨 같은 걸 먹었다, 피자를 먹었다. 그러면 달달한 또 음료수 같은 게 땡기십니다. 이 단맛과 지방의 고소한 맛은 굉장히 궁합이 좋습니다. 이걸 따로 먹어도 맛있는데 같이 섞여 있는 음식을 먹으면 굉장히 그 뭔가 참기 힘든 그 풍미가 있죠. 그래서 이 조합의 유혹에 넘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방금 보여드린 거 외에도 정말 너무나 많은 우리를 유혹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제가 다이어트 하시는 회원님들께 평소에 이런 음식만은 자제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저희 회원님들 중에 고구마랑 닭가슴살만 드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십니다. 대다수의 분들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두 끼 식사를 바꿔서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계세요. 근데 평소에 내가 밖에서 밥을 먹을 일이 많다라고 하시는 회원님들은 이 지방과 탄수화물이 둘 다 많이 든 음식은 최대한 피해주세요라고 말씀드립니다. 대신 평소에 다이어트 식단을 되게 타이트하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정신 회복도 할 겸 치팅 데이를 가져가시죠. 이렇게 평소에 식단 관리를 굉장히 타이트하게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하루쯤은 양 조절을 하시면서 드시고 싶은 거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반적인 식사를 병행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과 살이 찌기 싫으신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탄수화물과 지방이 동시에 많이 몸속에 들어가게 되면, 그런 음식을 드신다면 이건 살이 찔 수밖에 없는 조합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 살찌기 싫으신 분들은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 이게 같이 들어간 음식이 굉장히 많고, 우리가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냉면도 먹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다이어트 하고 계신 분들, 살 빼고 싶으신 분들 꼭 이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폭식을 하시거나 음식을 몰아서 드시는 분들도 이 케이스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뭐 빵이나 케이크, 이렇게 치킨 같은 거를 먹지 않아도 다른 음식들도 몰아서 드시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조건, 탄수화물의 비율이 엄청나게 많거나 탄수화물의 비율과 지방이 둘 다 많거나 지방의 비율이 되게 많거나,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 영양소들을 한꺼번에 몸에 들어오는 일이 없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살이 찔 수밖에 없는 음식들과 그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헬스장을 운영하면서 살을 빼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돼요? 뭘 먹어야 살을 안 쪄요? 이런 질문을 제가 굉장히 많이 받다 보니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